화내지 않기로 약속해요. 히히다.
야, 무조건 먹는다 진짜. 삐약삐약 나왔다. 진짜 봐라. 지금 너가 날 못 믿으면 안 나오고 믿으면 나와. 그러니까 믿어. 그러니까 야, 욕하면 안 돼. 혹시 욕 한마디라도 했으면은 지금 말해줘. 아! 나왔다! 자. 야, 왜 이렇게 세? 진짜 한 번만. 나 안 나와도 되니까 여기서 먹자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오! 오! 나와라, 진짜. 아저씨야, 나와라. 와, 나왔다! 진짜 나왔다! 와, <laughs> 진짜, 잠깐만. 야, 진짜 나왔어. <laughs> 내가 먹는다 했지? 정의 승리한다 했어, 안 했어, 내가? 뭔 소리야, 저주하더니. 와, 야, 태초 깨지지 마, 씨. 어! 아이, 목걸이 나왔어. 아이씨, 가리려고 했는데, 씨. 뭐, 한 방이야. 좋은 거야? 아싸! 근데 그거 알아? 여기서 끝 아니야. 변신해. 오! 제발. 보여줘! 도로롱. 오! 도로롱! <laughs> 도로롱 왔다 또. <laughs> 아까 이거 네 바퀴 돌았거든, 네 바퀴? 내가 끝 아니라고 했잖아. <laughs> 이렇게 돌고 숨어있다가 여기서 좀. 어! 야, 진짜야? 뭐야? <laughs> 씨, 잠깐만. 야, 이거 꺼봐. 아이템 이름 빨리. 씨. <laughs> 내가 끝 아니라고 했잖아. 내가 분명 나온다 했지? 야, 잠깐만. 이거 아이템 이름 가리는 거 뭐냐고. <laughs> 빨리. 아까 안 가려졌어. 와, 또 나왔다. 30분 있다 올게. 뭐가 말이 안 돼. 난 분명 내가 안 끝난다고 했잖아. 쳐본다.
도로롱. 어! 무기다! 뭐야 이거? 뭔지 안 보여. 아, 이게 보여? 아, 짜증. 또? 또 목걸이야? 아, 이거 쓰레기 아니야? <laughs> 아니. <laughs> 끝난 거 같지? 이거 이제 시작이야.
이게 바로 즐기면서 게임하는 newbie newbie newbie랍니다.